니아 궁금하다고? 아니 얘가 좋냐 여러분들. 잠깐만. 아까 버그였네. 니아 좋냐고? 그래서 지금 한번 해보는 겁니다. 예. 좋은지 안 좋은지 궁금해서 대충 기본만 해주고 한번 느낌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결투장 한번 가볼게요. 일단 만피. 와, 감전 3명 걸리네. 아, 내 선타 따위는 답 없는데 이거? 그냥 찌발라버리는데? 와, 감전 진짜 좋다 니아 거. 얘가 효과 적중이 높아가지고 아일린이랑 또 다른 맛이네.
충전 완료!
감전 4명 어떤데?
어디나요? 뇌운이 가득하고 사막의 바람이여.
무릎 꿇어라! 파괴를 벌하는 빛의 힘을!
내가.
이겼다. 뭐야?
정의의